옆으로 스쳐 지나갔는데 그냥 저기 밑으로 꽂는구나, 커리로. 그래서 그걸 깨우고 하려고 그랬더니 너무너무 불편한 거라 키가 내 맘대로 안 눌러.
네. 총소리는 멀리 나요. 오빠도 들었죠?
와, 브리핑이 좋아졌네 우리 한나.
그리고 더 좋아진 게 있을걸요? 오빠 여기.
뭔데?
이거 드세요. 선물이에요. 왜 안 벗겨지냐? 진짜 주고 싶은데.
안 바꿔줘도 돼요. 아, 없어도 돼, 없어도 돼, 그거 없어도 돼.
이거 왜 안 벗어져요? 아니, 두 개예요. 빨리.
아, 두 개라고? 그러면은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바깥으로 내버리면 되지?
빨리 이거 어떻게 벗어요, 오빠? 안 벌어지는데?
여기 바깥으로.
내 거 하면.
우클릭을 눌러. 아니면은 저거 공간이 없어서 그래.
공간이 충분하지 않대.
니가 들고 있는 아이템이 아이템을 보관할 공간이 없어서 그래.
아, 오케이, 이리 와봐요. 주세요.
굳이 안 챙겨줬어도 그냥 핑만 찍어줬어도 그 친절함에 또 감탄을 하고 간다 내가 또.
미치겠어.
사배 하나 남아요.
예, 핑 좀 찍어주세요.
제가 들고 있습니다.
예.
게임 소리가 조금 작나?
난 저 해변가 갔다 와야지. 해변가에 좋은 분들이 많더라.
마대.
감사합니다. 마대 고마워.
해변가가 템이 좀 몰려서 나오기는 하는데 사녹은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어.
예.
템 나오는 잘 나오고 안 나오고가. 그냥 짤파를 해도 됐어.
오빠 스커트 써요?
배워서. 스크스 잘 안 써. <clears throat> 너 쓰고 싶은 대로 해.
그럼 뭐, 아니, 나 스커트 못 써요. 카고팔 써요?
난 아무거나 나온 대로 그냥 막 써.
응. 마대 밥 먹었어? 응. 너의 하루가 궁금한 거지.
야, 콩비지. 비지콩, 비지콩. 콩비지, 콩, 콩, 콩.
그거 그렇게 콕 집어서 얘기한다고?
왜요?
너의 하루가 궁금한 거지. 이렇게 콕 집어서 얘기한다고?
뭔데? 알잖아요, 오빠. 나는 진짜로 저기 뭐지? 너희 하루가 궁금한 사람한테는 수줍어서 말도 못한다는 거.
어?
알면서 무슨, 예, 그분이 오셨어.
자기장 왔네.
그래서 내가 연애를 못하는 거야. 아니, 못생겨서 못하는 게 아니야, 한나야. 점심 한 끼를 먹는다고? 미쳤네. 그거 먹고 어떻게 살아?
정신줄도 왔네.
나는 점심 한 끼 먹고 나서 후식, 거기에 커피, 그리고 간식, 그리고 저녁, 그리고 후식, 아이스크림. 그렇게 먹어도 지금 허기가 진다. 이게 그거라니까? 심리적으로 허기가 지는 거야, 이건. 배가 고파서 허기가 지는 게 아니고. 응.
가입시다.
예,
가입시다, 가입시다.
예. 마대가 늙었다 그러면 어떡해.
신체적으로 늙었대. 지금 네가 제일 건강할 나이인데? 아, 저쪽으로 가야 되네. 완전 멀잖아. 산옥이 진짜 사람 발견하기 너무 어려워서.
이게 산옥이죠? 어, 그런 것 같아.
그래도 계속 꾸준히 계속 쳐다보면서 프로 선수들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그 정지된 화면을 머릿속에 계속 그리고 있어서 그 안에서 픽셀이 움직이는 걸 발견해야 된다 그랬어.
예.
그거는 프로잖아요. 나는 프로 못해요, 오빠 이제. 나는 딱 10명을 보면 6명만 잡고 싶어. 60%의 샷발을 가진 여자. 어때요?
왜 60%야?
에? 그렇게 되고 싶다고요.
왜 60%야? 그니까 왜 60%냐고.
딱 그 미니멈이. 그러니까 최소가. 여기 에미사 있다, 오빠. 들래요? 어?
시간 없는데 이거 들렀다 가야 되겠네. 너 쓰지 왜.
뭐가? 오케이. 나 스나, 내 스나 보여줄게.
삽해줄게.
여기 안 돼. 오케이. 오빠 하나는 뭔데요, 서브총?
스크스.
아. 마대는 배그 안 해? 나 스쿼드는 못 하겠어. 오빠 스쿼드 아는 분 오면 우리 쪽내요. 나 스쿼드를 못 하겠어.
아는 사람 없어 너.
응.
친업진이라 맨날 솔로만 해.
참, 뭐라는 거예요. 그때 뭐고 막 트위치에서 트급에서 같이 하던 사람들도 많더만. 안 땡겨? 그때 나 스포할 때 너 스포한다고 그날 밤에 오기로 해놓고서 어디 갔었냐? 내가 스포 미쳐가지고 수행고 하던 날. 방송으로. 야, 마대야. 누나 카톡하는 스타일 아닌 거 알잖아. 왜 그래? 누나 코가 높아서 카톡을 안 할 게 아니라 안 오면 안 오는가. 그냥 그때 뭐 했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그렇게 간절히 찾지 않았어.
하나 말해봐.
아, 아.
다시.
널리 넌니 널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순하라니. 진심이다. 어, 진짜로.
이거 이 위에 언덕 위에 먹으면서 자기장 잠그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앞에 저! 오빠 앞에, 내 앞에. 봤어요, 나. 내 나무에.
아, 나 죽었다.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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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일로 온다. 뺀다.
내가 뒤에서 어그로 끌어서 뺐을 거야.
아니, 있어요. 고래. 폭 터진다. 나 죽었다, 오빠. 아씨, 아무것도 못했다. 죽었어요. 나 버려요.
아, 한 놈 반피였는데.
레드존. 우와, 이거를 안 쫄았어요?
아, 레드 존 사펄에서 피할 수 있어.
어.
사람이 안 보이네, 근데.
이히.
어디로 갔지? 내 앞에 있었네. 니거 에미사 먹었네.
오빠 에미사 줄걸. 아. 나이스.
폭이 없어가지고.
나이스.
나도 미치겠어. 또 있어요, 오빠?
응?
아, 파밍 중이구나. 럴리럴리.
오른쪽에서 싸우던데. 보급 떨어져 있었네.
그치, 오빠. 로드무 보는 것 같다. 부금 빨리. <laughs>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어, 오빠 저기, 저거 아니에요? 옆에 뛰는 거 봤는데? 오빠 봤어요? 어, 뛴다, 뛴다.
음,
다리 밑에. 걔 말고 뒤에 따라가기도 해도 하나 있음.
사람 살려. 와, 무섭고. 오랜만이라 가슴 떨리고.
나이스. 개피. 죽었구나. 오빠, 안전지대 좋아해요.
얘 말고 한 명 더 있었네. 이거 기절 사망인데?
아닌데, 오빠 하고 나서 한 명 더 죽었지 싶은데. 아, 모르겠다. 아, 내 말 믿지 마요.
저기 있네. 저 돌 앞에 있거든? 애답 소음기를 누가 막 열심히 쏴. 저기 돌 뒤로 넘어가고 있다. 한나 왜 일찍 죽어서 날 이렇게 힘들게 해. 너무 무섭잖아.
어, 자리 좋다.
안 좋아. 여기 앞에 사람 있어.
나이스. 어, 안 돼.
안 돼, 그런다고 내가 사냐?
응, 살 수 있어요. 아니, 지금
애땀 나와라, 너. 애땀 나와라.
방금. 거기 있어요?
나와라, 너.
오, 나이스. 아, 조금 높다. 오빠가 나보다 에임이. 미쳤다. 하나 더, 오빠. 둘.
아, 이걸 졌어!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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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P1인데, 쟤.